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장중에 엄청난 소식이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의 박정원 회장님이 지금 나스닥 상장 추진을 고려하고 있고요. 조만간 임시주총을 열어서 안건에 대해서 지금 표결을 진행할 예정이다라는 소식이 지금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직접적으로 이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이 현 정부의 원전 기조와 더불어 가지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갖고 있는 이 원전 산업 및 기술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 나스닥 상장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언급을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면서 본격적으로 해외 원전 진출을 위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앞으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가 지금 오늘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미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킨 기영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거 누르는데 여러분들 돈 드는 것도 없고요. 일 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가 나스닥 상장을 고려하고 있는 이유가 결국에는 지금 현 정부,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의 어떻게 보면은 탈원전 기조를 지금 벗어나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요 이슈 때문에 오늘 지금 두배 주가도 장중에 지금 삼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두 번째란 말이야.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도 그랬잖아요. 문재인 정부 때도 이미 얘네가 쳐맞았어. 그 당시에 이제 신규 원전에 대해서 건설 백지화를 추진했고요. 그리고 노후 원전에 대해서 수명 연장 금지를 하면서 그 당시 두배 주가가 직접적인 타격을 받았었죠. 왜냐하면 원전 매출 비중이 상당했었기 때문에 그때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직접적인 타격을 한번 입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한 칠, 팔 년 암흑기를 거치고 나서 이제야 지금 원전에 대해서 조금 기지개를 펴려고 하는데, 현재 지금 현 정부에서 또 이제 원전 관련된 부정적인 뉘앙스를 또 포함을 하면서 탈원전 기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두배 주가도 계속해서 밀리고 있다라는 거고, 결국 단기적으로 투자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계속해서 미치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뿔난 박정원 회장님이 뭐라고 있다? 나스닥 상장을 고려하면서 이 글로벌 원전 시장을 타겟팅하기 위한 지금 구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임시주총을 개최해가지고 표결을 할 거고, 찬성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빠르게 지금 나스닥 상장을 추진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결국 사실상 국내 포기 선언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국내를 포기하고 이제 글로벌 원전 시장을 타겟팅하기 위한 두산에너빌리티의 전략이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오히려 두빌한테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게 좋아요? 일단 뭐 국내에 탈원전 기조가 있다라고 해도 해외 같은 경우는 지금 원전 시장이 훨씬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 투자자들 투자가 더 커질 수 있겠죠. 나스닥 상장을 함으로써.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해외 쪽, 그러니까 해외 원전 수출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
어쨌든 나스닥 상장을 추진함으로써 훨씬 더 기회가 많아지는 거는 맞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두산이 나스닥 상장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미친 소식이 두산에너빌리티 주가에 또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당장 두산에너빌리티 주가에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슈라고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겠고, 그리고 최근에 또 기사 나온 거 보면 지금 엑스에너지에서 영국의 사 세대 모듈형 원자로 설립을 추진하겠다 이런 이슈가 나왔는데, 여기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와 디엘이엔씨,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요 엑스에너지에 투자를 함으로써 같이 또 이제 진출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다, 이런 기사가 오늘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최대 지금 육 기가와트 규모고 경제가치가 칠십이조 원에 지금 추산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엑스에너지에게도 지금 원전 주기기를 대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들어와 줄 수 있다. 결국 지금 두빌이 기대해야 되는 거는 해외 원전에 대한 기대감이거든요. 국내 쪽은 사실 이미 이번에 우리가 또 확인했잖아요. 이재명 정부의 그런 기조를 확인했기 때문에 국내 쪽은 사실 이제 힘들고 해외 쪽으로 이제 우리가 좀 눈을 돌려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그거에 지금 맞춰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가 하려고 하는 게 뭐다? 나스닥 상장을 지금 고려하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차트로 돌아와서 어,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고전해요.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에너빌리티까지 최소 두 배에서 많게는 세 배 이상도 수익을 같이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지금 조만간 또 한 종목이 나갈 예정이라는 거예요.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폭등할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이 두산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십일월 달이죠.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요 장기간 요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만 칠천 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을 이렇게 드렸었죠. 이게 지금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매도가도 제가 칠만 원 이상 구간에서 매도가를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 십일월 사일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또 걷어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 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서 종목을 이렇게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십일월 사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 번호 같은 경우도 여기 지금 상단에 제 번호랑 똑같죠. 총 사백십오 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사월 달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죠. 그래서 제가 요때 매수가 이만 오천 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오만 원 이상에서 매도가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드리면서 뭐라 말씀드렸어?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현재 지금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다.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수혜가 예상된다라고 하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이렇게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히 사월 십사일 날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이때도 발신번호 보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랑 같죠. 그래서 요때는 오백이십일 분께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시면 최소 그냥 백 퍼센트 이상은 뭐다? 다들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지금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휴대폰을 못 쓰는 게 이게 번호가 너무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 일일이 다 보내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뭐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뭐 네이버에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옵니다. 요거 딱 클릭하시면 바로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증명을 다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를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백팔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마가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이백칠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쓰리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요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여러분들 어때요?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이 다시 한번 유입이 됐습니다. 특히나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시점 한 십일월 달부터 해가지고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돌려나가는 그런 추세고, 지금 진짜 중요한 거는 정확히 지금 바닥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터진 요 구간 같은 경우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지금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도 장중에 뭐 지금 육 퍼센트 가까이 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게 빼고, 그리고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여러분들 보면 엄청난 포텐을 한번 또 보여줬었거든요. 특히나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딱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지금 터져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딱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수익을 걷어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그렇게 또 크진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은 여러분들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건 뭐다? 시간의 문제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요 히든 종목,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팔일팔공 구이육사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뭐 일 차 목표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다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영상에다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뭐 나중에 가서 그때 후회하지 말고 지금 여러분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상단의 전화번호로 저한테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반등 나오고 나서 그때 묻지 말고 지금 당장 선착순 이벤트이기 때문에 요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딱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 차트를 보시면 그래도 육만 원 가격 라인만큼은 좀 지켜주려고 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최근에 주가 흐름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지루하죠. 그러니까 요때도 뭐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구월 십육일 날 요 양봉 나오기 전날에도 좀 많이 빠졌었고 최근에 삼 일간 때려 맞고 나온 양봉이라서 뭐 사실 그렇게 막 기뻐할 그럴 자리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지금 주가만 놓고 보면 굉장히 지루한 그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입장에서도 아, 내가 지금 이거 계속 들고 가도 되는 게 맞나? 어, 그리고 지금 현 정부, 현 정부의 지금 어쨌든 기조가 뭡니까? 여전히 탈원전 기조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이거를 지금 들고 가는 게 맞나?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의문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이라도 이거 팔고 최근에 이제 로봇 이런 것들, 로봇이나 뭐 바이오 쪽 이런 것들을 사면 조금 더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 이제는 힘들구나, 아, 이제는 정말 못 버티겠다 하는 순간부터가 사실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두산에너빌리티가 못 가는 이유, 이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직 많아. 여전히 개인 투자자분들의 비중이 많은 종목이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자리에서도 호가창 들여다보면 개인들이 자꾸 사고 팔고 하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을 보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이게 사실 사월부터 해가지고 거의 한 유월 말까지 몇 배가 올라왔습니까? 한 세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어. 근데 이때 올라온 이유가 무슨 뭐 수주를 했고 뭐 계약 공시가 나왔고 이런 것들이 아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유 없이 가는 이런 상승이 계속 나와줬단 말이야. 그냥 단순히 이 기대감, 어? 원전, 미국 원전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라든지 현 정권의 그런 원전 기조 뭐 이런 것들이 좀 맞물리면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막 올라오다 보니까 얼마나 매물들이 속된 말로 더럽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서 이런 자리를 만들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거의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이기도 하고, 사실 지금 같은 자리는 대부분 수익권이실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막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아니고서야 아래에서 잡아오신 분들 대부분이 뭐다? 수익 구간이다, 아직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는 차익 실현의 빌미가 된다라는 거예요. 너도 나도 어? 아, 수익인데 지금 팔까? 지금이라도 팔까? 라고 하는 심리가 발현되는 게 바로 딱 이 구간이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고민하실 때 오히려 그때가 뭐다? 기회일 수 있다. 여기서 여러분들 한 뭐 한 달? 구월, 한 시월까지만 더 놀아줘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떠나갈 겁니다. 정말이에요. 이게 주가라는 게 벌써 지금 두 달 올랐잖아요. 지금 거의 세 달 가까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한 네 달, 다섯 달 되면 못 버텨요. 못 버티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러면서 개인 매도 물량 나올 때 밑에서 누가 받아먹는다? 세력들은 결국 그 물량들을 다 받아 먹는다라는 게 팩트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어차피 지금 뭐 손실 구간도 아니기도 하고 여기서 그런 급한 개인들을 딱 정리하는 지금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다. 어, 결국 가격적인 조정을 크게 주진 않아요. 오히려 기간으로 조져버리죠. 그래서 지금의 이런 조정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건강한 조정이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매매 잘 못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매매 못하는 사람들 이런 자리에서 들어오면 다 개작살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자리는 이런 구간을 견딜 수 있고 시간이 조금 있는 여유로운 사람들이 매수를 해서 기다릴 자리지 급한 사람들은 절대 못 먹는 구간이다. 지금은. 아시겠죠? 그래서 사실 이런 구간은 뭐 언제 나오냐 했지 한 번쯤은 언젠가는 나왔어야 될 구간이기도 했고 지금 이런 구간을 기다려보다 그 다음에 오는 이런 파동을 먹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뭐 두빌 같은 경우는 뭐 육만 원에서 한 칠만 원, 요 박스권 구간에서의 흐름을 계속 해나가고 있는, 그러니까 수렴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 두빌이기 때문에 요 구간 안에서 주가 흐름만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 크게 여러분들 문제될 거는 없다. 가격 라인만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 굳이 여러분들이 매도를 고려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격 라인이 한 육만 원에서 뭐 한 육만 칠천 원, 팔천 원 요 구간 여기만 지켜주면 딱히 여러분들 매도를 고려하실 이유는 아직까지는 없다라고 봅니다. 이게 지금 뭐 국내 쪽에 뭐 막힌다라고 해도 어차피 두빌은 해외 쪽으로 더 기대감이 있습니다. 지금 얘네 고객사들, 그러니까 해외 쪽 고객사들 뭐 뉴스케일이라든지 뭐 테라파워, 뭐 엑스에너지 뭐 이런 기업들 있잖아요. 굵직굵직한 에스엠알 기업들, 거기에 뭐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도 지금 주기기 납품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두빌 같은 경우는 사실 국내가 아니더라도 해외 쪽으로만 눈을 돌려도 충분히 얘네는 잘 먹고 잘 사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은 꾸준히 지켜줄 겁니다. 어, 늘 그래왔던 것처럼, 두빌이 늘 그래왔던 것처럼 실적은 꾸준히 좋아질 거기 때문에 실적만 좋아진다라고 하면 주가는 여기서 더 나빠질 이유가 전혀 없다. 그래서 어, 지금 두빌 갖고 계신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전히 좀 홀딩의 관점에서 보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지금 신규 매수, 야, 지금이라도 내가 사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거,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늘 말씀드리는 게 이런 매수의 신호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도 꼭 적용해 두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다 준다 이런 걸 떠나서 나만의 이런 기준, 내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이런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준을 설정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두빌 같은 경우도 이미 이런 매수 신호가 이미 폭등 나기 전에 나와줬다라는 거고, 뭐 최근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얘도 마찬가지, 이미 폭등 나기 전에 최근에 이런 매수 신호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거 매수 신호 떴습니다. 지금 매수하셔도 늦지 않았다라는 말씀 드렸고, 주가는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고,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이런 폭등 신호 나왔고 주가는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뭐 에이치디중공업 얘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몇 배 올랐습니까? 거의 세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거의 뭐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지금 벌써 세 배 넘는 상승이 나왔다고. 근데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딱 추세 정배열에 들어가자마자 매수 신호 뜨고 나서 어떻게 됐다? 미친 폭등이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당장 여러분들이 이 황금지표만 갖고 있었어도 에이치씨중공업 이거 딱 뜨는 거 봤다? 매수 들어갔으면 충분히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 파인엠텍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얘도 여러분들 오늘 지금 장중에 지금 뭐 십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최근에도 이런 매수 신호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이런 상승이 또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흐름 좋았었던 뭐 다날 이런 종목들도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그 이후로 어떻게 된다? 이런 상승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본다라고 하면 조금 더 근거 있는 매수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작 아니냐? 지금 이거 설정해 놓은 거 조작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조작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요 신호를 일단 없애볼게요. 어, 지금 요 신호, 신호 검색을 삭제를 하면 지금 여기 밑에 화살표들이 없어졌죠. 어, 근데 요거를 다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지표, 사용자 검색에 요 황금지표를 딱 누르면 어떻게 됐느냐, 요거를 딱 누르면 다시 요게 생깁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요 지표가 다시 한번 생기죠. 제가 직접 만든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도 내가 지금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이런 지표 가지고 내 다른 종목들도 같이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런 매수 시그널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 꼭 적용해 두시길 제가 계속해서 권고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형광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신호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상향 추세에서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요 황금 매수 신호, 정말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저도 정말 적극 활용을 하고 있고, 이거 설정하는데 여러분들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일 분도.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혼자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 영웅목만 쓰고 있다라고 한다면. 아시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팔공 구이육사로 저한테 황금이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값들 파일로 정리를 해놨고, 이거 제가 직접 설정하는 영상 자료까지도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지금 텔레그램에는 올려놨거든요. 골든 타점 신호설정 이 피디에프 파일 그리고 영상까지도 제가 여기 지금 텔레그램에 업로드를 해놓긴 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하셔도 되고, 텔레그램 나는 잘 할 줄 모른다, 그래서 여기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들어오실 분들은 여기 상단의 전화번호로 저한테 뭐 텔레그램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되고요. 아, 난 텔레그램 잘 몰라요, 잘 못합니다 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여기 전화번호로 저한테 황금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방법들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